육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비례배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수학 교과서 팔십이 쪽, 팔십삼 쪽입니다. 먼저 팔십이 쪽 위에 있는 내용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슬기와 연수가 제과 제빵사 직업체험에서 만든 빵 열 개를 삼 대 이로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 빵을 어떻게 나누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슬기와 연수가 빵을 몇 개씩 가져야 하는지 그림에 나타내어 보세요. 지금 직업체험에서 만든 빵이 열 개라고 합니다. 지금 이 빵이 열 개인데요. 슬기와 연수가 삼 대 이로 나누어 가지려고 한대요. 그러면 우리가 이 열 개를 어떻게 나눌지, 슬기와 연수가 빵을 몇 개씩 가져야 하는지 그림에 나타낼 수 있는데, 우선 삼 대 이이기 때문에 슬기가 세 개 가져가면 연수가 두 개 가져가야 합니다. 그리고 또 슬기가 세 개 가져가면 연수가 두 개 가져가야 합니다. 따라서 슬기는 빵을 여섯 개 가져가야 하고요. 그리고 연수는 빵을 네 개 가져가야 하겠네요. 실제로 삼 대 이, 이것이 육 대 사로 똑같죠. 우리가 비의 성질을 이해하면 여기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도 그 비가 같기 때문에 여섯 개, 네 개 가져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슬기와 연수가 각각 전체의 몇 분의 몇을 가져야 하는지 살펴보고 왜 그렇게 되는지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알아보세요. 지금 열 개 중에 음, 슬기가 여섯 개 가져갔고 연수가 네 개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그 비를 보면 삼 대 이입니다. 혹은 뭐 육 대 사로 쓸 수도 있고요. 그런데 어, 전체의 몇 분의 몇을 가져야 하는지 살펴보면 음, 슬기는 지금 전체의 오분의 삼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체가 빵 열 개거든요. 그런데 슬기가 가져간 빵의 개수는 여섯 개입니다. 따라서 전체 분의 슬기가 가져간 빵 여섯 개 해서 십분의 육이고 약분하면 오분의 삼이 됩니다. 그래서 슬기는 전체의 오분의 삼만큼 가져가야 하고요. 연수는 두 개, 죄송합니다. 네 개죠. 그런데 열 개 중에 네 개이기 때문에 약분하면 오분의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오분의 이가 된 거고요. 음, 연수는 오분의 이만큼, 전체의 오분의 이만큼을 가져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수가 어떻게 나온 것이냐 생각을 해줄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것은 이 오분의 삼, 오분의 이 분모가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분모는 여기 아까 처음 주어졌던 B에서 삼 대 이, 이 두 전항과 후항을 더한 값이 분모가 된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오는 전항과 후항을 더한 값이 됩니다. 즉, 이 분모가 나타내는 것은 사실 전체 빵의 개수입니다. 따라서 슬기가 가진 빵의 비율은 삼이고요. 연수가 가진 빵의 비율이 이입니다. 따라서 그 두 개를 더한 것은 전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슬기가 가진 빵의 개수는 삼 더하기 이 분의 슬기가 가져간 만큼 삼이 되고요. 연수가 가져간 빵의 음, 그것을 분수로 나타내면 전체가 삼 더하기 이 중에 연수가 가져간 만큼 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것이 왜 전체냐면 슬기와 연수가 빵을 나누어 가졌는데 슬기가 삼만큼, 연수가 이만큼 가져갔기 때문에 두 개, 두 개를 더하면 전체가 되겠죠. 따라서 오분의 삼, 오분의 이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십을 삼 대 이로 나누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냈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지금 살펴본 것처럼 슬기는 전체에서 삼 더하기 이, 이제 전체죠. 그 중에 삼만큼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전체가 사실 열 개입니다. 따라서 열 개에 오분의 삼만큼 가져갔는데요. 이걸 계산하면 여섯 개가 되겠죠. 실제 슬기가 가져간 빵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수는 전체가 삼 더하기 이, 슬기가 삼만큼, 그리고 연수가 이만큼이니까 삼 더하기 이분의 연수가 가져간 만큼 이. 이걸 계산하면 네 개가 나옵니다. 따라서 실제 연수가 가져간 빵의 개수는 네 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음, 주어진 빵 열 개를 삼 대 이로 나누면 여섯 개, 네 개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처음 계산했던 방법은 이렇게 세 개 가져가고 두 개 가져가고 세 개 가져가고 두 개 가져가고 그렇게 계산하고 보니까 여섯 개, 네 개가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그림으로 하지 않더라도 전체 원래 있는 그 개수에다가 슬기가 가져간 만큼, 슬기는 전체의 오분의 삼만큼, 연수는 전체의 오분의 이만큼, 그것을 곱해주면 각각 가져간 빵의 개수를 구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체를 주어진 비로 배분하는 것을 비례 배분, 이제 이번 시간에 공부한다고 한 그 비례 배분이 됩니다. 지금 여기서 설명한 방법대로 여섯 개, 네 개, 삼 대 이라고 하는 걸 활용해서 구해줄 수 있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수학 교과서 팔십삼 쪽입니다.
지혜와 슬기가 사탕 열여덟 개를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 사탕 열여덟 개를 이 대 칠로 나누어 봅시다. 지혜와 슬기가 사탕을 이 대 칠로 나누었을 때 각각 가질 수 있는 사탕의 수는 전체의 몇 분의 몇이 되는지 식으로 나타내어 알아보세요. 지혜가 가진, 음, 가지게 되는 사탕을 분수로 나타내면 전체 이 더하기 칠입니다. 왜냐면 지혜가 이만큼, 슬기가 칠만큼이니까 두 개를 더한 건 전체가 되겠죠. 그 중에 지혜는 구분의 이만큼 가져가는 겁니다. 슬기도 마찬가지죠. 전체가 이, 칠이 되겠고 슬기는 이 중에 칠만큼 가져갑니다. 따라서 슬기는 구분의 칠만큼의 사탕을 가져가는 겁니다. 전체의 구분의 칠이고 전체의 구분의 이인데요. 중요한 것은 여기 전체가 열여덟 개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혜가 실제로 가져가는 사탕의 개수는 전체의 구분의 이가 되겠고요. 계산하면 네 개가 되겠네요. 슬기가 가져가는 것은 전체 열여덟 개의 구분의 칠이 됩니다. 계산하면 열네 개가 되겠네요. 실제 다 더하면 열여덟 개가 나오죠. 따라서 지혜는 사탕 네 개, 슬기는 사탕 열네 개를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 대 칠로 열여덟 개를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을 비례 배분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경우 더 살펴볼게요. 과자 반죽 구백육십 그램을 삼 대 오로 나누어, 이제 전체가 구백육십 그램인데 이것을 삼 대 오로 비례 배분, 즉 나누려고 합니다. 각각 별 모양 과자와 사각형 모양 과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사각형 모양 과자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반죽 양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음, 별 모양이 삼만큼이고요. 사각형 모양이 오만큼입니다. 자, 그러면 준기와 지혜의 해결 방법을 살펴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준기는 어떻게 해결했느냐? 사각형 모양 과자 반죽량은 전체 과자 반죽의 삼 더하기 오분의 오라고 했습니다. 삼 더하기 오는 지금 전체죠. 전체분의 오. 즉 사각형 모양이 오니까 전체의 팔분의 오만큼의 과자 반죽을 사각형 모양 과자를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따라서 이것이 전체죠. 전체의 팔분의 오만큼. 이것을 계산하면 음, 구백육십팔 약분을 하면 백이십이 나옵니다. 그렇죠? 백이십에다가 오를 곱하면 육백 그램, 육백입니다. 따라서 사각형 모양 과자 반죽 양은 육백 그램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쭉 살펴봤던 방법으로 비례 배분을 해서 문제를 풀어준 것이고요. 지혜의 방법을 살펴봅시다. 지혜는 우리 주어진 여기 숫자를 보면서 사각형 모양 과자 반죽 양을 네모그램이라 하면 팔 대 오. 이 팔 대 오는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별 모양 그리고 사각형 모양, 이것은 이 비는 실제 삼 대 오거든요. 그러면 팔 대 오가 어디서 나왔느냐? 근데 이 팔이 지금 구백육십입니다. 그렇죠? 이 구백육십은 무엇이냐면 여기 전체 과주, 전체의 과자 반죽 양입니다. 즉, 이 팔은 전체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분모로 사용된 그 팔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별 대 사각형 이 삼 대 오고요. 과자 반죽 전체와 사각형 이 비율이 사실 팔 대 오가 되는 겁니다. 전체 과자 양 분의, 죄송합니다. 전체 과자 양과 사각형을 비로 나타내는 것이요. 그래서 팔 대 오가 되고요. 그 다음 실제 전체 과자 반죽이 구백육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팔 대 오는 전체, 그리고 문제에서 제시한 사각형 모양 과자 반죽 양 네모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비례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운 후에는 비례식의 성질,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렇게 문제를 풀어줄 수도 있고요. 혹은 비의 성질을 활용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도 그 비가 같다. 여기에 보시면 팔에서 구백육십, 아 여기 써있네요. 팔에서 구백육십이 될 때 백이십을 곱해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후항에도 백이십을 곱해주면 되겠죠. 오에다가 백이십을 곱하면 네모는 육백이거든요. 따라서 사각형 모양 과자 반죽 양은 육백 그램입니다. 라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줄 수도 있습니다. 즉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는 오늘 배운 비례배분으로, 하나는 비의 성질 혹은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성질을 이용해 줄 때 중요한 것은 전체 대 부분을 가지고 비례식을 세웠다고 하는 것, 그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두 친구의 해결 방법을 비교하고 알게 된 것을 말해보세요. 음, 우리가 지금 알게 된 대로 준기의 풀이 방법을 통해서 안 것은 비례 배분을 할 때 전체를 주어진 비로 배분하여, 이제 배분한다는 것은 나눈다는 것을 말하죠. 부분의 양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방법을 통해서 아는 것은 우리가 지금 여기 전항과 후항의 같은 수를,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도 그 비가 같다는 것을 통해서 비의 성질 이용해서 비례 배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주어진 비로 배분해서, 즉 분수를 활용해서 부분의 양을 구할 수도 있고요. 혹은 비의 성질, 기존에 배웠던 것을 통해서 비례 배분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